지쳤어 이제. 지쳐서 자는 거야. 응? 쌤이 지쳐서 자는 거야. 이렇게 엄마 여기다가 발 올려놓고. 얼른 와, 자자. 이제 한숨 더 자자. 얼른 와. 어딨어? 왜, 왜 그래? 아니야, 아무도 없어. 얼른 와. 들어와. 쌤이 들어와. 하나가 짖으니까 다 쫓아다니네 그냥. 얼른 들어와. 네네. <laughs> 어, 이상해. 우리 쌤이가. 쌤이 이상해? 엄마 여기서 잔 거야. 이제 거기서 니네들 자. 옳지. 자리 잡았지? 엄마는 여기서 잘 거야. 네네도 거기서 자. 올라오지 말고. 옳지. 하나도 쌤이도 하나도 다 자리 잡았어 이제. 어디가 또? 안 돼. 나가면 또 나가면 우르르 다 나가. 좀, 좀 자자. 이, 이 잼! 빨리 와. 얼른 자자. 얼른 자자. 아유, 얼른 자자. 아유, 아유.
어디가 쎄미야? 어디가? 일로 와. 쎄미 일로 와. 언니 안아줄게. 어, 언니 아는 척 해줄게. 일로 와. 어, 아는 척 해주는 사람이 없어. 우리 쎄미를. 어이? 쎄미야. 어, 네네도 왔어?
네, 핥으면 안 돼. 어, 엄마 안 와. 엄마 이리 올려줄게. 소파에 올려줄게. 하나 이리 올라와. 옳지. 우리 로또는 쇼다리라 못 올라오고 있어 지금. 엄마 안 와. 빨리 안 와. 장난하고 싶어 지금? 응? 장난하고 싶어? <laughs> 장난하고 싶어. 로또 엄마 안 와. 안 와. 그래 엄마 안 와. 아이고 깜짝이야. 왜 왜 왜? 왜 으르렁대? 왜? 왜? <laughs> 왜 그랬어? 왜? <clears throat> 로또 너 실렁실렁 이거 너 실렁실렁 이거 엄마가 이러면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? 손. 엄마한테 좀 으르렁 대는 거야? 응? 응? <laughs> 자, 자.